제 이름은 송효림입니다. 새벽 효에 아름다울 옥림을 써서 만물의 시작인 새벽에 찬란하게 빛나는 옥처럼 인생을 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십일생으로 올해 스물네 살입니다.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살자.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짧다고 생각했지만 참으로 길었고 행복한 만큼 많이도 울었다. 다 해봤기에 언제 죽어도 후회 없을 거라 생각해왔던 나에게 자꾸 미련 남게 하는 사람들과 일들이 생긴다. 이천이십 년 스물네 살의 나는 정도는 있지만 한계는 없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. 적당한 온도를 지녔지만 적당하기만 한 사람은 아니었으면 좋겠다. 애증이었어요. 정말 많은 기대를 걸고 정말 많은 변화를 꿈꾸며 시작을 했던 한 해였는데 다들 그렇겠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무기력하게 지나간 것 같아요. 어떤 점에서는 많이 성장을 하기도 했고 또 어떤 점에서는 많이 서툴렀고 좋으면서도 아쉬웠던 한 해였습니다. 집에서 무료하게 보낸 시간이 많아서 굵직굵직한 일들은 거의 다 기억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. 하나만 고르자면 아무래도 제 생일 있는 사월달? 매번 생각하지만 나 이만큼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고 또 그만큼 사랑받고 있구나를 느끼게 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해서 눈물 나도록 행복했습니다. 연애 측면에서는 올해 오래 만났던 사람과 헤어지기도 하고 이런저런 사람들이랑 스쳐 지나가면서 상처도 받고 했지만 또 마음이 예쁜 사람과 만나고 있기도 하고요. 근데 나이를 먹으면서 사랑이 더 어렵게 느껴집니다. 올해 우울한 감정이 많이 들어서 저를 스스로 챙기느라고 친구들에게 준 사랑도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싶고 한데 그래도 가족들이랑 보내는 시간은 더 의미 있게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수고 많았다. 수고 많았다. 지금까지 바쁘게 달려오기도 했고 앞으로 또 정신없이 바쁘게 달릴 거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쉬었다 간다고 생각을 하자. 걱정하지 말고 겁먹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뭐든지 해봐. 나는 늘 곁에 있을 테니까. 첫째는 좋은 생활 습관 들이기, 그리고 둘째는 자격증 많이 따기, 셋째는 글이나 영상 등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것들에 많이 몰두하기. 지켜봐 주세요.
올해는 코로나의 영향으로 주변 사람들의 안녕을 더욱더 많이 바랐던 것 같습니다. 힘들고 우울한 시기들을 덕분에 항상 잘 버텨내고 있어요. 보고 싶은 얼굴들이 많은데 그래도 서로를 위해서 조금만 더 참고 나중에 만나면 그동안 못 나눴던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얼마 안 남은 한 해 즐겁고 건강하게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일 년 내년에도 저와 함께 해주세요. 사랑합니다.